하나야, 안녕.
네. 네, 안녕하세요.
옷이 오늘 엘레강스하고 예쁜데?
<laughs> 아닙니다.
이거 어디서 샀어요?
아, 저 그 온라인 숍에서 샀어요.
아, 이 옷을 온라인 쇼핑에서 산 거예요?
네.
아, 요즘 젊은 사람들은 온라인 쇼핑에서 옷도 많이 사요?
아, 네. 엄청 온라인에서만 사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요즘에는 네.
아,
밖에서 직접 사지는 않고요. 네.
어, 진짜로 그래. 그 밖에서 이렇게 옷 보러 다니는 사람들 거의 못 보겠어.
네. 네네. 요즘에는 없어요.
옛날하고 다르게.
네.
요즘 진짜 없더라고.
네네.
어. 그리고 막 이렇게, 어,
온라인에, 네. 온라인에 있는 옷들이 밖에 있는 옷들보다 훨씬 더 예뻐지니까 예쁘고 그 엄청 고를 수 있으니까.
예쁘고 해서
네.
가격은 좀 비싸잖아, 그래도.
네, 가격은 좀 비싸요.
어. 아, 진짜로 요즘 쇼핑몰 가면 이렇게 여자들이 어떤 옷을 사서 이렇게 쇼핑백을 가지고 다니는 거를 요즘 진짜 못 봐.
네. 네. 네네, 맞아요.
아, 그래서 안 사는구나.
네.
옷도 사고 신발도 온라인에서 많이 사요.
네, 온라인에서, 네. 요즘에는 온라인에서 다 구매할 수 있으니까, 네.
아, 아, 거의 다.
네네.
그러면 보통 온라인 쇼핑몰 유명한 데가 미얀마에 있어요?
네. 아, 네, 있어요.
어떤 데가 유명해요?
그 셔터공라는, 셔터공.
어?
덕공, 네네, 맞아요.
숍닷컴? 아, 거기가 유명하고.
요즘에는, 네, 있어요. 거기가, 네, 거기에서도 다 구매할 수 있어요.
아, 구매 다 할 수 있다는 게 뭐 태국 것도 하고 그건 아니고.
아, 네네네. 태국 제품들도 있고 한국 제품들도 있는데, 근데 그렇게 종류가 여러 가지는 아니고요.
어.
네, 조금만 있어요.
아, 조금만 있고, 아.
네. 네네네.
그럼 만약에 내가 한국에 있는 뭐 자라나 유니클로를 사고 싶다고 하면 어떻게 해요?
네. 네. 아, 그렇게 사고 싶으면, 저희가 여기에서 사고, 여기에서 한국에 있는 사람들한테 사진 보내주고, 네, supplier 있잖아요.
어, 어, 어.
네, supplier한테, 네, 구매 대행한테 사진 보내주고, 이거 사달라고, 네, 해, 하면, 네, 거기서 보내줘요.
Supplier? 구매 대행. 아, 아. 구매 대행한 사람이 이렇게 자기 웹사이트를 많이 열었어요.
네, 많이 열었어요. 네.
많아요?
네, 엄청 많아요. 그 한국에서도 supplier들이 엄청 많고, 태국에서도 엄청 많아요.
엄청 많어? 아, 태국도 많고, 그 많은 나라가 주로 태국은 많겠고, 옛날부터 많았고, 그리고 한국 요즘 많아졌고, 일본도 좀 많아요?
네네, 저기, 네네. 네, 태국은 엄청 많아요. 네, 맞아요. 일본 제품은 요즘에는 그렇게 supplier 없는 것 같아요.
별로 없어요.
네.
어, 그럼
네, 중국어 제품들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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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pplier 있어요.
중국도 많고, 싱가폴도 좀 있어요? 싱가폴 별로?
아, 싱가포르는 별로 없, 싱가포르에 파는 거는 그 라이브, 네, 방송에서, 라이브, 네, 라이브 방송으로, 네, 파는 거 있어요.
아, 아, 라이브 방송으로, 아, 연예인들이 이렇게 파는 사람들이 있고, 아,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한국에 어떤 있는 미얀마 사람들이 온라인 웹사이트를 열어서 거기에 물건도 올려놓고 또 나한테 이렇게 오더해주면 내가 보내준다 이렇게 supplier 구매 대행을 하는 거네.
네, 네, 물어놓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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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은 하나하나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뭐 거기 한국의 웹사이트 들어가서 막 쇼핑하고 캡처 떠서 <laughs> 보내주면 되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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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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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주면 돼요.
근데 가격이 막 좀 싼 거를 찾아야 되잖아.
네,
가격이 많이 다르잖아.
네, 맞아요. 엄청 달라요.
그러면 그거 노하우가 있어? 이렇게 찾는 방법?
네, 차이가 있었는데 그 사람한테 그 환율이 어떻게 되는지 먼저 물어보고 한국 돈으로 환율 얼마나 네, 그러더니 거기에서 제가 마음에 드는 네, 그 물건을 보면 그 가격도 보고 예, 계산하고 자기 사고 싶은 금액이랑 맞으면 그때 보내줬어요.
어, 어. 아, 요즘 환율을, 어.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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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같은 금액, 같은 아이템도 가격이 많이 차이가 나잖아.
네, 맞아요.
그 싼 거를 어떻게 찾아?
산 거는
그럼 뭐 정보를 서로 공유해요?
안, 산 거는 그렇게 공유하는 거는 없고요.
어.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보이면 보내주는 거죠. 그 대신에 자주는 사지 못해요.
아, 자주 못 사고?
<laughs> 엄청 비싸가지고, 네.
아, 한국에 이게 가격 비교 사이트도 있고, 어디가 더 싼지 이렇게 나와 있는 것도 있거든.
네, 네, 네.
그런 것도,
네, 네, 있어요. 그 추라는 제품이 있는데 한국에서는 그 제품에서 세일 하는 거 엄청 세일 하더라고요.
어, 어, 어.
그래서 거기에서 엄청 구매해요, 저희는.
아, 그래?
네,
어. 그럼 그거를 만약에 좀 여러 명이 많이 사면 더 싸게 오는 거예요?
네. 아, 여러 명이 많이 사면 그 배달 비용은 좀 줄어들지만, 네네.
음. 아, 배달 비용만 좀 줄고, 아, 그럼 가격 차이가 크게 별로 없네.
네네, 줄어들지만, 네. 가격은 똑같아요. 네, 별로 없어요.
어, 배달비만 줄면.
네.
어, 그 태국에도 많이 사잖아.
네, 태국 제품은 저희 쪽에서는 좀 싸는 편이에요.
약간 싸고 종류가 많아서.
네네. 종류가 많아요. 네.
어,
디자인도 엄청 많고.
아, 그럼 그것도 그걸로 이제 아르바이트 하는 사람들이 많구나.
네네, 맞아요.
용돈 벌고.
네.
근데 그것만 또 전문으로 하는 사람도 많을 것 같은데.
전문가, 네, 엄청 많아요. 요즘에는 그 온라인에서 그 태국 제품들 파는 사람이 엄청 많아졌어요.
아, 태국 제품들 주로 뭘 팔아요?
네, 네. 주로 그 옷을 팔아요.
아, 주로 옷, 여자 옷들,
옷 아니요, 그, 네, 전기 제품, 네, 전자 제품들이 네, 팔아요.
전자제품. 전자제품도 팔아?
네.
뭐 예를 들어서
그, 그, 쿠킹, 네, 쿠카, 네, 네, 쿠카라는 렌지, 네, 네, 그 선풍기, 아, 네, 네네.
쿡, 쿠커. 아, 저기 밥하는 거. 어. 선풍기?
그리고 고데기 그런 거, 화장품.
선풍기를 뭐하러 태국에서 사와?
질이 좋잖아요.
미얀마에도 많은, 아, 질이 좋아서?
네네. 근데 미얀마에서 파는 태국 제품보다는 태국에서 파는 태국 제품이 더 질이 좋아요. 달아가지고, 네, 달라요.
달라서? 아, 그 선풍기도 사온다고?
네네. 저도, 저희 엄마도 선풍기 어제 구매했어요.
<laughs> 아, 구매했어?
<laughs> 네네.
아, 그래?
네.
어, 진짜로?
네.
그럼 그냥 집에서 쓰는 좀 작은 전자제품도 이렇게 온라인에서 사는 거야.
네, 맞아요.
아, 그럼 돈은 어떻게 지급을 해요?
저는 그 KPay로, 저희에서는 네, KPay로 웨맨이라는 애플리케이션에서 보내요.
아, 은행 케이페이로? 아, 아, 그냥 보내고?
네.
그러면 어떻게 돼? 자기가 물건을 오더하면 돈을 먼저 줘?
네.
아니면은 어떻게 돈을 언제 줘요?
아, 그 온라인, 어, 저희 구매하는 거는 그 주문하신 물건이 왔어야 그 배달하는 사람한테 돈을 줘요.
어. 아, 그러니까 순서가 자기가 오더를 하면 물건이 이제 오는데 딜리버리에서 집에 와서 줄 때 물건값도 줘.
네. 네네. 네. 네. 줄 때, 네. 물건값도 줘요.
근데 어떨 때는 물건값이 되게 비쌀 경우가 있잖아.
네, 네. 물건값이 엄청 비싸는 경우에면 그 방을, 물건값이 방을 먼저 KB로, 모바일 뱅킹으로 보내고, 네, 방을 그 딜리버리 올 때, 딜리버리한테 줘요.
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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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건값이 어느 이상 좀 비쌀 때는 먼저 반을 웹사이트에다 줘야 돼.
네. 네네. 네네, 맞아요.
나머지는 이제 받을 때 주고.
네네.
만약에 마음에 안 들었어.
네.
보니까 고장났어.
네.
환불을 해야 돼.
네.
아니면 뭐 수리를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러면 배달 올 때 그 물건을 네, 체크해줘.
확인하고. 어.
체크하고 그 고장나면 그 배달한테면 다시 그 물건을 다시 주고 네, 전화하고 네, 물건을 망가지고 있다고 하고 환불을 받아요.
아, 돈을 안 주고 그냥 보내버려. <laughs> 사진 찍고.
네. 사진 찍고.
아, 그래.
네네.
그럼 결국 중요한 게 딜리버리구나. 딜리버리 할 때 받아서 <laughs> 그때 잘 확인해야 되네.
네, 맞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돈을 줘버리면 끝나네, 이제.
네네네.
수리가 안 되네.
네, 안 돼요.
<laughs> 아, 그리고 만약에 좀 비싸서 반을 줬는데 물건이 나서 와서 보니까 고장났거나 못 써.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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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돌려보내면서 뭐 사진하고 이런 거 보내주고 나머지 이제 자기가 먼저 줬던 돈을 돌려받아.
그냥 찍어 보내주고. 네, 네, 맞아요.
아, 그렇게 하고 있구나.
네.
근데 앞으로 이 온라인 시장이 계속 커질 것 같아요.
아, 커질 것 같아요. 네. 왜냐면 요즘에는 또 온라인 통해서 많이 구매하기 때문에 물건을 나 계속 앞으로도 네, 온라인 시장이 엄청 커질 것 같아요.
어,
네. 밖에서 사는 사람들이 지금도 별로 없어요.
아, 그럴 것 같아.
네.
정말로 그래. 진짜 쇼핑몰 가도 쇼핑백을 못 봐.
네, 맞아요. 네. 네. 왜냐면 집에서만 살 수 있으면 편하니까. 그리고 시간 낭비도 네, 안 되고.
어, 아, 그럼 그런 저기 해외에서 구매 대행을 하는 사람들 웹사이트는 어떻게 찾아요? 아니면 뭐 친구들끼리 소개를 받아요? 아니면
네, 온라인에서 엄청 뜨더라고요. 네.
온라인에서 그냥 떠? 뭐 검색해서 뜰 거 아니야?
네, 떠요. 네. 네.
페이스북에 광고한다든지.
네, 네, 페이스북에 광고하는 것도 있고, 그 인스타에서 광고하는 것도 네, 엄청 떠요.
아, 인스타그램하고 페이스북에 이제 보통 광고를 이렇게 해.
네. 네, 맞아요. 네네네.
아, 그거 보고 이제 주문을 하는구나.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럼 가장 많이 주문하는 거는 확실히 옷.
옷, 네, 옷 엄청 많고.
그리고 뭐 가방하고 액세서리.
네, 가방하고 그 신발, 그 액세서리 같은 거, 그리고 그 주얼리 같은 것도 네, 네, 구매하고, 화장품, 네.
그리고 주얼리로 화장품도 당연히 많고. 요즘은 태국에서 전자제품도 구매를 하고 온다고.
전자제품도 네, 구매하고, 네. 그 한국에서도 저희가 그 에어프라이어를 구매했어요.
어떤 거?
전자제품, 에어프라이어.
아, 화장품 구매했다고?
화장품 아닌 전자제품.
<laughs> 아, 전자제품?
네네.
너 매니아네, 전자제품?
네.
<laughs> 아니, 월급도 얼마 없는데 뭐 이렇게 많이 사?
지금 엄마가 그런 거 좋아가지고.
<laughs> 아마 그런 거 좋아해.
네.
아, 근데 미얀마에 TV에서 쇼핑을 하잖아.
네.
이렇게 온라인으로 팔잖아, TV에서.
네. 네.
거기는 잘 안 사요?
TV에서 파는 거는 잘 안 사요.
아, 왜요?
네, TV에서 파는 제품들이 좀 질이 안 좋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아, 그러니까 이제 미얀마 사람들이 인식이 여기 미얀마에서 파는 물건들에 대해서 좀 질이 안 좋다 생각을 하는구나.
네. 네, 질이 안 좋다고 생각하고.
그냥 해외에 바로 직접 사서 오는 게 가격이 좀 비싸도 좋고 이제 프라이드도 있고 나 이거 샀다.
네. 네네네. 네, 맞아요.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럼 그거 막 찍어서 또 페이스북에 자랑해? 아, 그건 아니야?
아니에요. 자랑 하지 않아요. 네.
아, 근데 주변에 이렇게 친구들 만나도 요즘 다 그래요?
네. 네, 그렇게만 네, 사요.
친구들이나 엄마 친구들도 그렇고.
네, 엄마 친구들.
그럼 밖에 매장들이 요즘은 온라인으로도 팔아야 되네.
네, 맞아요. 밖에 가게들이 엄청 온라인에서 그 페이지를 오픈하는 경우가 엄청 많은데요.
그러니까.
네. 네.
그렇다, 진짜.
응.
미얀마도 이제 진짜 모든 사업이 온라인 광고도 하고 온라인 시스템을 해야 되네.
온라인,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어, 그렇구나. 하나도 저기 온라인 사업 뭐 하고 싶은 게 있어요?
저도 하고 싶어요. 온라인 사업.
어떤 거?
그 전에 조만간 한국에 갈 거잖아요.
조만간 한국까지.
제가, 네네, 그 한국에서 좀 시간이 좀 한 1년 정도 되고, 네, 거기서 좀 살아가는 거, 네, 익숙해지면 거기서 그 온라인 사업하고, 거기 물건들을 그 미얀마에서 사고 싶은 사람한테 구매해주고, 네네네, 보내주고 그런 사업을 하고 싶어요.
어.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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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보내주고? 이미 너무 많은데 또 이제 또 들어가는 불나방처럼 또 <laughs> 들어가는 거야.
<laughs> 네.
어떤 거 팔고 싶어? 좀, 아, 옷.
저는 옷을. 네, 옷 아니면 화장품?
아, 확실히 여자들은 뭐 옷이 제일,
네, 제가 구매한 그 페이지에서도 그 엄청 팔려요.
어,
엄청 옷, 엄청 돈이 많이 들어가요.
아, 벌었어?
네네네.
<laughs> 근데 한국에서 옷을 많이 사는 이유가 있어요? 뭐 특별하게?
아, 특별하게 한국에서 옷 많이 사는 이유는 그 예쁘니까 옷 그 디자인이 엄청 예쁘고 질이 좋고 아, 네네 네, 예쁘게 봐요.
어, 아, 디자인 예쁘고 질이 좋고.
<laughs>
근데 요즘 환율 때문에 사실 가격이 많이 비싸잖아.
네, 맞아요.
그래도 괜찮아?
네, 그래도 괜찮아요. 예쁘면.
보통 요즘 옷 한 벌에 얼마 주고 사지?
한 벌에 그 셔츠 같은 거는 지금 한국 옷이라면 4만, 4만째?
셔츠 같은 거면. 어.
4만 5천째?
35,000짜, 4만짜시면 산다고?
4만째? 네. 네네, 그 정도 있어요.
아, 그럼 너무 비싼 것도 아니네.
네네. 아니, 엄청 비싼 건 아니에요.
어, 그래, 맞아요. 요즘 저기 미얀마도 학원도 온라인 교육이 많잖아.
네. 네, 엄청 많아졌어요. 요즘에.
어, 온라인 교육도 많아지고, 뭐 페이스북이나 유튜브 하는 사람도 많고 요즘.
네.
뭐 젊은 사람들은 온라인 쪽에 이제 관심이 많나 봐.
관심, 아, 네, 엄청 많아요. 요즘에는 그 공부하는 것도 IT 쪽에 가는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음. 아, IT 쪽으로 공부하는 사람들?
네네.
그리고 뭐 이렇게 디자인하고, 그래픽 디자인만 하고,
네, 디자인, 그 그래픽 디자인 같은 거, 네. 요즘에 뭐 취업도 잘, 네, 할 수 있으니까, 네.
아, 잘 되고. 하나는 헤어 디자인으로 가잖아, 한국에.
네, <laughs> 맞아요.
<laughs>
머리 쪽에도 좀 돈 잘 벌어요.
어,
왜냐면 머리는 언제든지 기르니까 <laughs> 잘라야 되니까.
꼭 잘라야 되지.
네, 꼭 잘라야 돼.
네. 아니, 헤어 디자인 좋아. 자기가 하고 싶으면은.
네, 네,
그래, 알았어요. 오늘 인터뷰에서 고마워요.
네, 네, 안녕.
어, 안녕.